어, 체험을 해서 좋고 이렇게 골프 선수들을 만나서 좋아요. 설레요.
아주 좋아요.
아주 좋아요.
유명한 프로들 만나서 사인 받고 사진 찍어서 좋아요.
좋아요.
골프 선수도 만나고 좋았어요.
네, 오늘 뭐 아이들 데리고 골프장 같은 데 이렇게 쉽게 가기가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다 같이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즐겁고 아이들도 어, 여러 선수들도 보고 <laughs> 어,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예.
그냥 골프를 꼭 잘 쳐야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못 쳐도 그 예를 들면 뭐 볼링 아니 골프 공으로 볼링 볼링 핀 맞추는 거 뭐 이런 거 게임 같은 것도 아무나 다 할 수 쉽게 할 수 있잖아요.
예. 예. 아, 예.
그런 거 이런 것도 좋고 그다음에 또 다른 것도 보면 잘 안 해도 아이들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게임들이 더 많더라고요.
예.
보니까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아이와 함께 와서 그냥 즐겁게 놀고 갈 수 있는 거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아, 예, 그럼, 그치.
어, 너무 편해요.
아,
제일 그 갤러리 오면서 제일 불편했던 게 버스 주차장에 주차하고 그다음에 갤러리 버스를 타고 이동하고 또 끝날 때도 마찬가지로 버스 또 타고 또 와야 되는 그게 좀 번거롭잖아요, 솔직히.
예, 예.
근데 그런 걸 하지 않아도 되니까 한 번에 와서 다 내렸다가 놀고 다시 또 타고 갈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